사람의 역사에 전쟁이 없었었다는 때가 없고요. 기근, 지진, 전염병이 없던 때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여 일어난다고요. 왜냐하면 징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만을 붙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세상의 혼란들, 종말의 징조들을 보면서 아이고 어떡하나 어떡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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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시고요. 종말의 징조 앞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고요. 우리 교회를 돌아보십시오. 이 종말의 징조들을 겪을 때 여러분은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고 계십니까? 정말 세상을 의지하는 것을 회개하고 그 죄로부터 돌이켜서 정말 예수님만 의지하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는 정말 이 예수님만 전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이 징조들 앞에 여러분 자신과 우리 교회를 돌아봐야 된다고요. 회개하고 돌이키며 예수님을 붙드시고 여러분들의 우상이 무너질 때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이 마지막 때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라고, 우리가 붙들었던 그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만을 붙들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종말의 징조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면서 우리의 우상을 하나하나 박살내고 파괴하시는 겁니다.